이소영 씨 사연이고요.
네.
7번 사연.
며칠 전 심한 독감을 앓았습니다. 그래서 회사도 하루 결근했는데요. 평소 친하게 지내던 동료에게 문자가 왔습니다. 아프지 마. 처음엔 친하니까 안 붙여 보냈겠지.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. 그래서 다음날 그 남자 직원에게 걱정해줘서 고맙다고 전화했죠. <clears throat> 전화를 안 했죠. 고맙다고 했죠. 그랬더니 갑자기 얼굴이 벌게지면서 어? 그래. 이러고는 자리를 뜨더군요. 다른 사람들이 뭔 일이냐고 해서 문자 얘기했더니 너한테 작업 들어간 거냐고 막 추켜 세웠습니다. 전 에이 설마 하고 넘기는데요. 시간이 갈수록 신경 쓰입니다. 이게 진짜 작업일까요? 남자들은 원래 이래요?
아닌 것 같은데요?
아, 뭘까요?
남자, 이거 작업인 것 같은데요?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?
네, 이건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?
네.
네.
문자 잘못 보내서 그런 거 아니, 걸린 거 아닌가? <laughs> 이 사람
다 뿌리다가. 네.
네.
아니었는데 갑자기 고맙다고 하니까 그래 이렇게
네.
네.
하는 거 아닌가?
싹 다 아프지만 한 10명한테 뿌렸다가 그 중에서 아픈 사람 한 명 걸린
왜 이렇게
아픈 사람만 골라서 이렇게.
거예요. 아니, 민경 씨가 방금 그 얘기한 거 아니었었어요?
부정적이야. 아니요. 다른 똑같은 이름에 다른 분에게 아프지 마 했다가,
네네. 아, 많이
아.
아니면 회사 전체가 지금 다 독감이야.
당해봤나 봐요. 네, 네, 그래서, 아니면 아프지마가 단체
네. 아무튼 이 정도면은
이 정도면은
문자.
마음이 있는 거다.
마음이 있는 거죠.
네.
네, 마음이 있는 거죠.
남자가 마음이 있는 건데 약간 좀 소심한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여자가 고마워 이렇게 말을 하는데 당황하면서 도망간 거 보니까 약간 좀 마음 표현을 못하는 것 같은데.
네, 이렇게. 네. 얼굴까지 벌게지고.
아니면 옆에 누가 있었다던가.
그렇죠.
그죠?
네.
네, 네네.
동료들이 있었으니까.
그쵸. 동료들이 있었다거나.
그쵸. 네, 숨기고 싶었는데, 이렇게.
네.
이렇게 순수한 남자 좋은 것 같아요.
아, 네.
네.
좀 수줍어하고 이런 거.
어쨌든 굉장히
<laughs> 지금 방송사고 난 거 아니에요?
이 남성분이
네,
뭐든지 다 좋아.
너무 신났어.
네네.
<laughs> 네.
네.
이소영 씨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맞아.
네.
맞아요.
맞는 것 같아.
좋아요. 예.
처음으로 좋아하는 분이 이렇게 사연이. 네.
와.
아, 축하합니다.
네, 축하드리고요.
파란불.
네. 자, 진운.